안녕하세요, 내추럴빌더 김광호입니다. 얼마 전에 밴드에 이런 글이 올라왔어요. 요약하자면 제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 대학생 구독자분이 운동을 하는데 몸 겁나 좋은 양아치들이 오더니 비웃으면서 운동 순서가 엉망이네, 그런 거 따라 몸 다 망가지네, 이분이 IFBB 프로야 이 새끼들아 하면서 거들먹거렸다는 건데, 전형적인 머슬아치들이죠. 정상적인 뇌를 갖고 있는 사람이면 저렇게 행동 안 할 거예요. 잘못된 겁니다. 근데 뭐 이거 보고 뭐 이때다 싶어가지고 뭐 로이더 까내리고 그런 건 안 할 거예요. 저도 당연히 잘 모르고 오만함이 하늘을 찌르던 때가 있었습니다. 운동생리학 대학 교수님이 조언해 주시는데 속으로 교수님 운동은 해보셨어요? 실전은 모르시잖아요. 운동은 이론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저 프로카드 있는데요? 라고 이딴 생각을 하거나, 페네모? 내추럴 보디빌딩? 그냥 loser들끼리 리그 만들어서 지들끼리 노는 거잖아 하면서 업신여기고, 하체하는 날 스쿼트 25세트 하고 하루 3타임 운동에 3, 3시간 자고 정신력 하나면 못 이겨낼 게 없다 하면서 그랬던 시절이 있어요. 그런 시절을 겪으면서 몸 망가지고 결국에는 업신여기던 그 단체의 관리자였던 지광이랑 저보다 먼저 내추럴 보디빌딩 훈련법을 접한 종민이에게 도움을 받고 간신히 버텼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 길을 지났고 지금 그들은 그 시점에 있는 거죠. 물론 저는 저 따위로 누구 면전에서 무시하고 하는 짓거리는 안 했지만, 아무튼 오늘은 속으로 생각하던 거 얘기들을 좀 해볼까 해요. 최근 2달 정도 생각이 좀 많았습니다. 슬럼프나 뭐 현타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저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고 선순환을 일으키고 싶었는데 그게 생각처럼 잘 안 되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준비도 많이 했고 전략도 세워서 시작을 했고 2달 만에 구독자 7만 명 찍고 떡상했지만 내추럴은 무조건 이래야 한다니까? 라는 어그로로 채널이 성장을 하고 제 이름이 퍼지면서 부작용도 많이 생겼어요. 인지도는 높은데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 저를 싫어하시는 분들 이렇게 극단적으로 나뉜 느낌이죠. 통상적인 상식과 다른 얘기를 하고 다른 방식의 훈련을 전파하려면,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이해하게끔 하려면 먼저 호감이 생기게끔 하고 똑똑한 접근을 했었어야 됐는데 강한 왁구에 강한 말투로 이거 아니면 안 된다 식으로 때려박다 보니까 사람들이 듣고 이해를 하려 하기보다는 뭔데 이 새끼 식으로 만든 것 같았어요. 다시 돌아간다면 약간 다르게 했겠지만 우선 저를 널리 알렸어야 했기에 택한 전략이었고 그때 했던 최선이었으니 후회는 없습니다. 만 한번 그렇게 이목이 확 집중되고 불이 확 타올랐다가 사그라든 이후로는 맞는 말이지만 사람들이 불편해하는 말, 갈등이 생길 말들은 안 하려다 보니까 제 채널의 색깔이 좀 없어진 느낌이 들고 이거를 어떤 식으로 풀어나가야 할까 고민하던 차에 밴드의 이 글을 본 거예요. 제 채널을 본 대학생분께서 오! 이거 괜찮아 보인다, 열심히 해봐야지 하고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있는데 몸 엄청 좋은 사람들이 와서 야! 그딴 거 보고 따라한다고 몸이 좋아지냐? 하면서 으스대고 무시하고 말도 제대로 못하고 쩔쩔매고 속상해하는 모습이 솔직히 글만 읽어도 딱 보이는 거죠.
이 대학생분이 그런 일을 겪고 집에 돌아와서 다시 한번 제 채널을 쭉 볼 때 과연 내가 이 사람한테 확신을 줄 만큼 영상들을 차곡차곡 깔아두었고 그런 외압에도 흔들리지 않을 정도의 믿음을 심어주었나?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아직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읽으면 감정이입돼서 존나 짜증나는 글인데 오히려 이 글을 보고 생각 정리가 명쾌하게 됐어요. 전국 곳곳에 내 유튜브를 보고 프로그램을 수행하시는 분들이 있고 DM으로 밴드의 댓글로 수도 없이 감사하다 고맙다 얘기해 주시는 분들 생각도 나고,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내 영상이나 내 얘기들을 들으면서 지금보다 강한 확신을 갖게 만들까? 그들이 지금 무엇을 어려워하고 어떤 걸 필요로 할까? 이렇게 방향 설정을 하고 고민을 하니까 생각이 술술술 나더라고요. 2021년 들어서부터는 저를 마음에 안 들어하는 사람들까지 고려하면서 고민을 했었거든요. 이제는 정확히 제 바운더리 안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남들이 좀 불편해할 수 있는 말들도 그냥 예전처럼 하고 불편한 사람들은 그냥 갈 길 가셔라 하려고 합니다. 뭐 이런 거죠. 내추럴은 roider와 분명히 다릅니다. 내추럴에게는 4분할, 5분할 털릴 때까지 하는 것보다는 2분할로 회복력을 고려해 정교하게 훈련 프로그램을 구성을 하고 주기화 훈련을 하는 것이 효율적이고요. 그런 훈련 프로그램들이 해외에는 널리 퍼져 있지만 아직 한국에서는 생소하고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는 게 어려울 건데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제 채널의 목적은 처음부터 지금도 변함없이 김광호 브랜딩, 약물 사용 근절에 이바지하는 것, 많은 사람들이 똑똑하고 체계적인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돕기, 트레이너를 꿈꾸는 이들에게 길잡이, 이겁니다. 저를 응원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저는 지금처럼 끊임없이 공부하고 실전에서 적용해보고 좋은 내용들 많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항상 똑똑하고 건강하게 운동하십시다. 김광호였습니다.